인사해요, 나이.
다음은 뭐예요?
다음은?
다음은 뭐예요? 다음?
다음 해주가 골라.
<laughs>
해주 놀이 할래? 아니면 모양 할래?
놀이.
응. 응. 우리 옛날에 이거 있었지.
응.
아기야, 아기야, 뭐하니? 뭐하지?
집.
뚝딱뚝딱 블록으로 집을 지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네. 아기야, 아기야, 뭐하니? 뭐해?
자두다 자고 있어.
부릉부릉 자전거 타고 나들이 가요. 자동차.
자동차.
크게 자동차.
자동차.
어이구, 잘하네.
아기야, 아기야, 뭐하니? 뭐해?
응.
예쁜 그림.
예쁜 거리.
그려?
그려? 빠!
쓱쓱 빨간 노랑 예쁘게 색칠해요. 어? 해주가 잘 그리네. 해주, 이거 해주 같다. 해주 이거 잘 그리다. 엄마처럼. 다음. 그림.
그림.
크게, 크게, 크게.
그림.
어우, 잘하네.
뭘 크게 해야 돼. 그럼 언니가 봐준 거야. 아기야, 아기야, 뭐하니? 차장, 차장. 재롱둥이.
애기 잔다.
아기가 코 재워요.
애기 잔다.
아기 돌보기. 아기 돌보기 그냥 말해. 네, 끝내. 아기 돌보기 해. 인형 놀이. 말해.
응.
안 말하면 안 읽어줘. 더 안 읽어줘. 말해.
혜주야, 왜 말 안 해? 아까 말 잘했잖아.
없어서.
어? 아, 요 책이 재미없어?
응.
그럼 다른 책 봐볼까?
아, 이거도 해.
이거 또 해달래.
엄마, 이거 해줘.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아, 빨강 빨강 색연필로 무얼 그릴까? 예.
엄마가
혜주야, 봐봐. 빨강 파랑 색연필로.
응. 가보자. 아니, 언니, 혜주 이렇게 누가 들고 있어야 힘들어.
혜준아, 너 저 태권도복이랑 엄마 싹 치워놨는데 태권도복이랑 책들 보고 저렇게 놔두면 어떡해. 엄마 오늘 이거 소파 다 닦았는데.
근데 내가 여기 해도 돼?
응?
그럼.
싹 해야지, 알았지?
자, 이거 이따가 할게. 마지막.